코로나 규제 기간 동안 서천군 체육회는 활발한 대면 스포츠가 불가능했는데요. 오세영 서천군 체육회장은 그동안 실내 스포츠 활동에 제약이 있어 운영에 어려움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걷기와 같은 일상 속 다양한 실외 커뮤니티 체육 활동을 이어가 국민들에게 큰 호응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현재 환경 나이대와 상관없이 참여 가능한 생활체육반을 확대 개설하는 등 활발한 체육 지원을 펼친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고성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16일 오세영 서천군 체육회장은 그의 집무실에서 진행한 SBN 뉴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코로나로 인한 운영에 어려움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체육회가 가장 많은 피해는 있었죠. 모든 우리 생활체육 동호인들이 시설 폐쇄로 인해서 운동을 못했기 때문에
그동안 실내 스포츠 활동에 큰 제약이 따랐지만 오 회장은 운영에 있어 가능한 실외 생활체육 종목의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려는 노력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걷기 운동과 찾아가는 건강친구 프로그램 등 소규모의 체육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활동은 참여자들의 큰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걷기 운동을 충남에서 선도적으로 이끌어 왔고, 건강 친구를 만들어서 직접 찾아가서 해줬던 프로그램과
오 회장은 최근 규제 완화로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만큼 요가와 골프 등 대중의 수요가 높은 종목의 프로그램을 확대 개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러한 인기 종목의 다양한 나이대가 환경적, 신체적 제약 없이 접근할 수 있도록 맞춤 생애 생활별 체육 프로그램들을 지원합니다.
생활체육을 통한 생애별 맞춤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중에는 어르신들 요가나 게이트볼, 파크골프 여러 가지가 많이 있고요.
국민의 수요에 따라 유소년과 성인, 어르신 등 모두 참여 가능한 프로그램을 확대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는 서천군 체육회. 족구, 테니스, 유도 등 다양한 체육 종목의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는 만큼 관심이 있는 국민들의 참여로 보다 서천의 스포츠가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SBN 뉴스 고성은입니다.